할머니로 갑니다. 할머니 좋아, 할머니 좋아, 할아버지 좋아.
시간에 160 볼게요.
160, 160 이렇게 하는데 그 전에 분명 울어대고 그때는 손가락 요, 요 부분을 이렇게 입에 대고 되거든.
갖다 대면은 이래
잘 있어.
그래서 내일
인사하려고 깼나?
내일은 내려가고.
인사하려고 깼나?
내일 올라가고
쳐다보는 거 봐라. 이래.
잘 있어요.
내일 집에 왔다가
엄마 안녕.
볼 줄도 모르면서.
안녕.
정기 점검 중입니다.
대전역 도착. 새로운 타슈가 생겼습니다. 낮에는 한 대도 없지요.
없어. 낮에는 하나도 없어.
시다. 어.
소리가 경쾌하진 않아.
공천자금 때문에 국민들이 오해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러니까 총선이라는 것은 지지층만 가지고 결판이 나는 게 아닙니다. 중도층에서 중원에서의 결단이.
어, 오래 쓸 것 같아. 아, 진짜? 친구 집에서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친구가 애기 옷을 나눔해줘서 고마워. 잘 입힐게. 감사합니다. 바람 꽃다발입니다. 너무 이쁘죠?
전 이걸로 할게요.
이야. 이거
네.
어, 저도 맡아볼래요.
아이스로 아이스로 이거
아,
아, 저기 핸드폰.
그래서요.
일반 학교에서.
오, 신기하다. 요새 학교 되게 좋네요.
어, 요즘 대단해.
아, 부모님께 드릴 편지를 열심히 쓰세요.
네.
니트 이쁘다.
그지?
좋아.
없어?
있지.
없어. 헐, 있어?
나 대학생이야.
오, 저는 미리 준비해왔답니다. 물은 쾅 노래 시작. 불.
가세요, 가운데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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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언제 왔어?
반갑습니다.
앞으로 가시죠.
가운데로, 가운데로.
뭐야?
가운데로, 가운데로.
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이동, 이동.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가운데로 한번 서시죠. 사진 찍어야 되니까. 아니. 아, 뭐 하는 거야?
너무하는 거 아니야? 가만히 좀 있어.
이거 쓰는 줄 알았지.
여기 봐봐. 됐어. 나 여기 앉으세요.
빨리 이제 니네들이 이제 벌어먹여야 되는데 뭐 그 좋은 일
빨리 알겠어. 저기 가운데 여기 앉아. 아, 정말. 자 여러분 착석해 주세요.
편지 낭독식이 있겠.
오느라 고생했어. 한잔 해야지.
자 이제 뭘 할 거냐면요.
어.
저희 삼남매가 편지를 썼어요. 엄마 아빠를 위해서 셋 중에 하나만 골라서 지금 낭독식을 할 거예요.
아.
자 골라보세요.
세 개.
없어.
야 되게 너 실감나게 읽어야 돼.
읽어보겠습니다.
차분하게 똑똑 똑바로.
아니, 한잔 하면 해야지.
To 엄마 아빠.
아 진짜.
아버지 어머니 그간 노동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천천히 읽어줄래?
직접 회사를 다녀보니 남의 돈벌이가 얼마나 힘든 것인지 깨닫게 되었어요.
그렇지.
진심으로 리스펙 존경합니다. 세 남매 많이 컸으니 이제 적당히 벌고 많이 놀러 다니십시오. 그동안 힘들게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인생을 살아가며 은성이에게 많은 도움 주시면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성도 좋고 성격도 좋게 키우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 정말 감사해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앞으로도 걱정 끼치지 않게 현명하고 신나게 잘 살아가겠습니다. 호택만 마저 조금만 더 키우면 완전 육아 독립이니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아 그리고 주말마다 두 분 같이 놀러 다니시는 거 너무 보기 좋아요. 이제 서로 함께 있을 시간이 조금 더 늘었으니 배려하며 남은 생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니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데 왜 안 읽었어?
귀여운 은성 올림.
박스를 한번 열어봐봐. 하나 둘 셋 하면 열어야 돼 알았지?
응, 알았어.
하나 둘 같이 셋.
응, 너 이러면 되잖아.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조심하.
복사한 거 아니야?
진짜 돈이야 진짜 돈.
이거 보니까 좀 기운, 기운이 나네.
하나 둘 셋.
야.
우와! 딱 열렸을 때 엄마 어제 계산 끝냈을 것 같아.
아니 어제는
어제 딱 열리자마자 음 100만 원.
안 봤어. 오늘 봤어.